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 이 글자에 대해서 네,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자, 일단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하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우리가 희화라고 합니다. 보통 희화화라고도 더 많이 얘기하죠. 실없이 장난삼아 그린 그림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희화라는 표현은 영어의 캐리커처를 번역한 예, 그런 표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놀이 희자와 그림 화자인데요. 네, 놀이 희자에도 속자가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글획자, 그림 화자에도 속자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네, 본자만 네, 위주로 쓰겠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창과자가 붓으로 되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원래는 창으로 하는 놀이를 뜻합니다. 희곡, 희극도 있죠. 유희 이런 말도 있고 희롱도 됩니다. 원래는 군대의 편성 혹은 네, 무기를 뜻하는 단어였는데 놀이라는 뜻으로 나중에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 것은 그림 화자입니다. 써보겠습니다. 밭전자가 네, 붓으로 되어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획이고요. 이것도 원래는 밭의 구획을 예, 붓을 잡고 손으로 이렇게 그리다 해서 나중에 그림, 긋다의 뜻까지 인신된 것으로 보입니다. 희화라고 하면 실없이 장난삼아 그린 그림이고요. 영어의 캐리커처를 예, 한자어식으로 번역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일본에서 먼저 번역한 다음에 우리나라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즘에 보통 희화화라는 좀 다소 발음하기 어려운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하거나 듣게 되죠. 어떤 인물의 외모나 성격 또는 사건이 의도적으로 우스꽝스럽게 묘사되거나 풍자됨 또는 그렇게 만듦, 이것도 예, 캐리커처처럼 만들다 라는 뜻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는 make a caricature라는 표현도 쓰고 있죠. 자, 희화라는 표현 일본에서는 기가라고 해서 그대로 한자의 모양은 다르지만 우리나라와 완전히 같은 글자, 그렇죠? 형태는 다릅니다만, 그리고 같은 용법으로 쓰고 있는데 반해서 이 중국에서는 만화, 예, 만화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나와 있지 않고 신문 기사에도 보면 최근부터 희화라는 표현이 있는 것으로 보아 희화라는 말은 아마도 혹은 일제강점기 혹은 그 이후 네, 우리나라에서 일본어 영향을 받아서 쓰고 있는 단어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삼백십오 번째 시간에는요, 놀이 희자, 그림 화자 해서 익살스럽게 우스꽝스럽게 그린 그림의 뜻이지만 원래 한자는 또 그런 뜻이 아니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영어의 캐리커처를 생각하면 좀 더 희화라는 표현에 어, 이해가 빠르다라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좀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보통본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혹은 멤버들만 볼 수 있는 회원 전용의 상해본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전 다음에 다른 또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